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2장 15절로 17절. 그러나 주께서는 바로의 고관들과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함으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 들인지라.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후대함으로 아브라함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아멘.
아멘.
오늘은 이 본문의 말씀으로 그러나 주께서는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주께서는. 특별히 오늘 아브라함이 가나안에 흉년이 들어서 이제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그의 아내 사래를 누이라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바로가 그 사래를 자기 집에 들이는 거죠. 그러자 아브라함에게는 바로가 후대하였다 그래서, 그죠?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나귀와 낙타를 많이 얻었더라. 즉 바로는 이 일로 인하여 아브라함을 복되게 하는 거죠. 그죠? 복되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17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집에 큰 재앙을 내리더라. 저는 이 본문이 이렇게 사람이 사람에 대해서 하는 것과 하나님이 사람에 대하여 행하는 일이 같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 표준 새번역을 보면 12장 17절을 좀 더 정확하게 번역하거든요. 한번 다시 표준 새번역으로 이 본문을 읽어봅니다. 다 같이 시작.
그러나 주께서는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안에 무서운 재앙을 내리셨으므로. 아멘.
아멘. 그러나 주께서는, 그죠? 그러나 주께서는. 그러니까 지금까지 아브라함이 하는 일이 불의합니다. 하나님이 원치 않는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 일이 잘 되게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다 예측한 대로 되는 겁니다.
사래가 예쁘니까 이 애굽의 사람들이 그냥 두지 않을 거야. 그러면 만일에 사래와 내가 부부지간이라면 사래를 취하는 자들이 나를 살려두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누이라고 속입니다. 부부라면 죽이지만 누이라면 복을 줄 거야. 그죠? 그리고 과연 그렇게 마음을 먹고 애굽에 갔는데 과연 아브라함이 생각한 대로 다른 사람도 아니고 그 나라의 왕이 사래를 마음에 들어하는 겁니다. 그러자 불의한 일이잖아요. 이게 옳지 않은 일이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 일에 아브라함을 후대하더라는 거죠. 잘 되더라는 거죠. 아브라함이 기분이 좋았을까요? 안 좋았을까요? 자기 아내가 남의 남자의 품에 가면서 자기한테는 나귀도 생기고 노비도 생기고 낙타도 생기고, 아야, 가나안에서는 흉년이 들어서 먹을 것도 없었는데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가나안을 떠나지 말라 그랬어요. 근데 굳이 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해도 잘 돼요, 안 돼요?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도 잘 돼요, 안 돼요? 왜 말을 안 해? 잘 되잖아요, 여러분. 아니, 사람들이 후대해 주지 양과 소와 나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얻으면 잘 됐어요, 잘 안 됐어요? 잘 됐잖아. 하나님 말씀 떠나도 잘 되잖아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러나 주께서는 이 일로 인하여 바로의 집에 큰 재앙을 내려서 이 모든 일을 밝히 드러나게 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성도는 하나님이 잘 되게 하는 게 잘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일시적으로 당장 한 번 더 잘 되게 하는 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마지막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는가, 이게 결국 우리의 삶이라는 거예요. 아멘이죠, 여러분. 오늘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여기에 넘어가는 겁니다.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이 사람들의 보기에는 그것이 잘 되는 길 같아도 내 삶에 가는 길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는가, 그게 우리가 꼭 붙들어야 될 진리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주께서는 그 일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아브라함이 자기 생각으로 자기의 잘되는 길을 찾아가더라도 결국 그 모든 일을 주께서는 옳게 여기지 않으셨다는 거죠. 그래서 그 일로 오히려 바로의 집안에 큰 재앙을 내리고 바로가 이 모든 일을 다 알고 다시 아브라함을 가나안으로 돌려보냅니다. 우리는 언제나 여호와 앞에서 여호와의 뜻으로 여호와가 기뻐하시는 편에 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주께서는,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본문이 사실은 우리 성경에 많이 나와요. 자, 오늘 아침에는 아브라함뿐 아니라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 대하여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는지 우리가 몇 가지 말씀을 보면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에 깨닫게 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미디안의 손에 넘겨 주었습니다. 사사기 6장 1절 다 같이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아멘.
아멘. 자, 사사 기드온 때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이제 미디안에 7년 동안 넘겨주었습니다. 자, 사사기의 역사 한 500년 되는 역사인데 그 500년 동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단련하기를 그들이 여호와를 떠날 때마다 미디안이나 혹은 블레셋이나 혹은 여러 이방의 나라들에게 뭐 7년, 10년, 20년 혹은 40년까지 그들을 고통 중에 있게 하시고 다시 그들이 그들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을 찾으면 또 그들에게 사사를 보내주고 그들에게 평안 있게 하다가 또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면 또 그들을 다른 나라에 맡기고 이렇게 해서 반복되는 500년의 역사가 사사기입니다. 기드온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미디안 나라에 7년을 하나님이 넘겨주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기드온아, 너는 너의 나라를 구원하여라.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그러자 기드온이 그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 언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까? 우리가 저 이방 나라에게 고통을 당하는데 하나님이 언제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까? 즉 기드온은 자신들이 지금 미디안으로부터 고통을 당하는, 우리가 그 기드온이 언제 딱 나타납니까? 기드온이 등장하는 본문은 언제 등장합니까? 그렇습니다. 그가 타작을 하는데 타작 마당에서 타작을 하지 못하고 포도즙 틀에서 몰래 숨어서 타작한다. 이것이 기드온이 가진 현실입니다. 나라를 잃어버리고 고통받는 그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때 하나님 나타나셔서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그러자 기드온이 당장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이게 보이지 않느냐는 거죠. 내가 농사 짓고 이렇게 수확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몰래 숨어서 해야 되는 이 처지를 바라볼 때 하나님이 어디 있냐? 우리를 버리지 않느냐라고 말합니다.
그게 사사기 7장의 얘기죠. 그러나 사사기 6장 1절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버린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준 거죠. 하나님이 그들을 잃어버린 게 아닙니다. 그들을 넘겨준 거라는 거죠. 오늘도 우리는 이런 얘기합니다. 내가 이렇게 가난하게 살고 내가 이렇게 고통을 받고 내가 교회를 다녀도 이렇게 볼품없이 사는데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 말하지만 하나님이 어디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고난 중에 있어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고통 중에 있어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발 우리가 꼭 깨달아야 됩니다. 그러나 주께서는 우리에게 계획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지금 그들이 고통받는 그것이 하나님이 버렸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붙들고 있기 때문에 고통 중에 있는 거지. 버렸으면 고통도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오늘도 우리가 힘들고 어렵다는 것을 우리의 것으로 보지 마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고난받아도 우리가 고통 속에 살아도 하나님은 더 큰 눈물을 흘리면서도 우리의 고통을 지켜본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아멘이죠. 두 번째, 하나님이 임신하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사무엘상 1장 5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아멘.
아멘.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더라. 한나에게는 남편 엘간나가 있었는데 제사장이었죠. 그래서 그가 주의 성전에 가서요 제사를 드리고 돌아올 때마다 분깃을 가지고 돌아오면 늘 브닌나와 한나 두 아내가 있는데 한나에게 갑절을 주더라. 더 많이 주더라. 왜? 한나가 아이를 갖지 못한 것 때문에 고통스러워하니까 그렇게라도 엘간나는 위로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아이를 갖지 못하는 그들의 현실을 안타까워합니다. 괴로워합니다. 그래서 남편은 미안한 겁니다. 여보 괜찮아. 언젠가 아이를 가질 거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더라. 그들의 불행, 아이를 갖지 못한다는 불행이 하나님이 버렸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그의 태를 닫아놓으신 거예요. 우리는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가진 고통, 이 고통은 하나님이 나를 돌보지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하나님은 한나에게 사무엘을 작정해 두었기 때문에 사무엘이 아닌 건 닫아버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의 고통 안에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뜻대로 안 되고 우리의 생각대로 안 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아닌 걸 막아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더라. 그러나 주께서는 바로의 집에 재앙을 내리더라는 거죠. 아브라함은 자기 뜻대로 다 잘 되고 되는 것 같아도 주님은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주님은 그걸 원치 않는다는 겁니다. 한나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나는 제발 하루빨리 나에게 좀 아이를 갖게 해달라고 그렇게 울면서 통곡을 해도 하나님은 더 눈물을 삼키면서도 한나의 울음소리를 듣고 견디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울 때 우리만 우는 건 아닙니다. 그 고통을 견디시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은 더 많은 눈물을 흘리시면서도 우리의 고난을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아들아, 딸들아, 조금만 참아라. 아멘. 조금만 더 울어라. 그냥 얼마 남지 않았다. 할렐루야. 얼마 남지 않았다. 한나야, 우리는 알잖아요. 한나가 아무리 울어도 사무엘은 나오게 되어 있잖아. 그런데 한나는 알았어요, 몰랐어요? 몰랐다고 빨리 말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말하잖아. 한나야 조금만 더 참아. 한나야 조금만 더 참아. 곧 나온다 사무엘. 할렐루야. 우리가 아무리 울어도, 우리가 아무리 현실이 캄캄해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오늘 본문이 그런 거예요. 엘간나가 한나에게 갑절을 주며 그를 위로하고 위로하고, 그러나 여호와가 그러니까 임신하지 못하게 했다는 얘기는 임신을 못하게 했다는 것이 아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저는 이제 이 본문을 번역한다면 좀 그렇게 풀어쓰고 싶어요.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그들과 함께, 그러니까 임신을 하지 못하게 한다는 게 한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더라. 저는 차라리 이 본문을 그렇게 번역하면 참 좋겠다는 거죠. 그러나 여호와는 한나와 함께 하시더라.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한나와 함께 하시고 한나가 아무리 괴로워하고 고통스러워해도 하나님의 뜻은 그와 함께 하더라. 아멘이시죠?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한나에게 사무엘을 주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이 그에게 행하시더라. 오늘도 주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행하신 일을 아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만 알면 다 견딜 수 있습니다.
세 번째, 7,000명을 남겨두었습니다. 열왕기상 19장 18절입니다. 다 같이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아멘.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리니. 할렐루야. 그러나 내가, 엘리야조차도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다 알지 못하더라. 엘리야조차도 지난 3년 동안 내가 믿음을 지킨다고 지킨다고 했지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점점 바알의 편에 선 사람이 더 많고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이 더 많아 마침내는 나만 홀로 남았습니다. 견딜 수 없어서 그도 호렙산으로 들어가 하나님 차라리 나를 데려가십시오 라고 절망하였지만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엘리야야 아니다 아니다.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고 입 맞추지 않은 자들에게 내가 7,000명을 남겨두겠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바라는 현실이 아무리 절망스러워도 하나님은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일을 행하실 줄을 믿습니다. 그러나 주께서는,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일을 이루고 행하십니다. 아멘이시죠? 오늘 여러분에게 그러나 여호와는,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나 주께서는 오늘도 주의 일을 행하고 이루시는 믿음을 가지시고 이 눈물의 밤들을 잘 견디시고 이 고통의 날들을 견디시는 복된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